오늘은 제가 건설업 기초안전교육을 받으러 가고 있는데 최근에 구인공고를 보니까 이 기초안전보건교육을 요구하는 곳이 몇 군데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연휴가 끝나고 따로 스케줄도 없고 해서 이 기초교육을 받으러 가고 있어요. 건설업 기초안전교육은 교육 포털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서 교육기관 정보를 통해 가장 가까운 곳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. 저는 부산에 가장 가까운 곳이 이제 수영에 위치하고 있는 부산안전보건교육원이었어요. 그래서 여기서 교육 일정을 확인한 다음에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총 네 시간 교육을 받게 됐습니다. 저는 조금 일찍 도착해서 역에서 잠시 기다렸다가 어 이제 수영역 오 번 출구로 올라와서 가고 있는데 골목길 안쪽에 간판이 있는 것을 보고 들어갔거든요. 근데 길이 없어서 어, 여기가 아닌가 하고 돌아서 나오는데 어, 그때서야 이제 왼쪽에 간판을 발견하고 무사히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도착해서 간단한 서류를 작성하고 신분증 그리고 교육비를 결제했습니다. 혹시 증명사진이 있으신 분은 사진을 가져가시면 어, 그 이수증에 들어가는 사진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저는 굳이 필요 없어서 어, 신분증에 있는 사진으로 대체를 했습니다. 교육비는 칠만 원이었고요. 그렇게 들어가서 앉았는데 연휴가 끝나고 바로 다음날이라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. 저를 포함해서 총 여섯 명 교육을 같이 들었고 어, 이제 끝나고 기초안전보건교육 이수증이 딱 나왔는데 이게 그냥 네 시간 들으면 나오는 건데 별거 아닌 것 같다고 해도 자격증 딴 것 같은 느낌? 어, 또 들더라고요. 네 시간이 마치 사십 시간처럼 길게 느껴지긴 했지만 또 한번 들어놓으면 이제 이후에도 교육 이력을 조회할 수 있어서 요구하는 곳에 바로 또 지원할 수 있게끔 미리 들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